네, 지난 시간에는 깨어지다, 부서지다 비교해 봤는데요. 오늘은 이어서 무너지다, 부서지다 비교해 보겠습니다. 무너지다의 의미는요, 물건이 허물어져 내려앉다. 자, 허물어지다, 뭔가 위에서 아래로 허물어지다. 그래서 내려앉다. 사진 볼까요? 자, 여기 다리가 이런 홍수나 태풍 때문에 다리가 무너지다 라고 하는데요. 다리가 부서지다라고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부서지다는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죠. 어떤 단단한 물건들이 깨어져서 여러 조각이 났을 때 부서지다라고 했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백화점이 무너지다. 이렇게 어떤 이런 건물들이 허물어진 거예요. 내려앉았어요. 그래서 백화점이 무너지다, 건물이 무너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무너지다, 부서지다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왼쪽 사진 보시면 어때요? 벽이 무너지다. 이렇게 벽 한쪽이 허물어져서 내려앉았어요. 그때 벽이 무너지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오른쪽에 사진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그죠? 벽이 이때는요, 뭐 내려앉거나 허물어진 건 아니죠. 이때는 벽이 부서지다. 괜찮습니까? 잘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네, 무너지다의 또 다른 의미로는요, 어떤 질서나 제도, 체제 따위가 파괴되다. 자, 그래서 뭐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 어떤 이런 제도가 파괴됐다라는 얘기예요. 어떻게 민주주의가 파괴되는가? 자유시장 안보가 무너지다. 어떤 이런 질서나 체제 따위가 파괴됐을 때 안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안보가 무너지다. 일본 제국 무너지다 라는 책이 있네요. 자, 이러한 어떤 체제가 무너질 때, 파괴될 때 무너지다 라고 합니다. 네, 무너지다의 세 번째 의미로는요, 슬픈 일 따위를 당하여 감정이 안정을 잃고 한꺼번에 내려앉다. 감정이 무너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가슴이 무너져 내린다. 어때요? 너무 슬픈 일을 당한 거예요. 그래서 가슴이 무너지다. 뭔가 안정을 잃고 한꺼번에 좀 마음이 내려앉았을 때 가슴이 무너지다. 이런 표현 사용하고요. 자, 어느새 뭔가 마음이 무너져 있었다.
우울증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너지다는 감정이 안정을 잃었을 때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가슴이 무너지다, 마음이 무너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는 뭐 가슴이 부서지다, 가슴이 깨지다, 뭐 마음이 이렇게는 사용하지 않고요. 그래서 같이 공부하시면 되겠네요. 가슴이, 마음이 무너지다. 자, 네 번째 무너지다의 의미는요. 마음먹은 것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깨지다. 자, 그래서 이때 한번 볼까요? 꿈 안고 취업, 무너진 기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기대를 했었는데 어때요? 그 기대하는 마음이 깨졌을 때 무너진 기대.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부서지다 지난 시간에 공부했는데요. 어떤 꿈이 부서지다, 희망이 부서지다, 그쵸? 부서진 세계 뭐 이런 식으로 사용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때도 부서진 기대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네, 무너지다, 부서지다로 퀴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번 폭우로 인해 다리가 무너졌다, 부서졌다. 비가 너무 갑자기 많이 왔어요. 그래서 뭔가 다리가, 그쵸? 어때요? 무너졌다, 부서졌다 둘 다 가능합니다. 무너졌다라는 것은 다리가, 그쵸? 이렇게 좀 끊겨서 이렇게 다 허물어지고 내려앉았을 때 무너졌다. 그런데 부서졌다는 어때요? 다리가 있으면 여기 조금, 그쵸? 조금 부서졌다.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겠죠. 2번 친한 친구의 사고 소식을 듣고 가슴이 무너졌다. 가슴이 부서졌다. 어때요? 슬픈 일을 당했을 때 안정을 하지 못하고요. 마음이 내려앉을 때 가슴이 무너지다, 마음이 무너지다 이렇게 사용한다고 했죠. 3번 우승에 대한 기대가 무너졌다, 부서졌다. 이때는요, 우리 바로 앞에서 공부했었죠? 기대, 꿈, 희망 이런 것들은요, 둘 다 사용했었죠. 기대가 무너지다, 기대가 부서지다, 꿈이 무너지다, 꿈이 부서졌다. 어때요, 여러분들? 무너지다, 부서지다 잘 이해되셨나요? 네, 여러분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깨지다, 부서지다, 무너지다 좀 차이점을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많았는데요. 다시 같이 보시면서 세 단어의 차이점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